당탕탕 요거트바크. 이것이 무엇이냐? 요거트랑 과일을 얼려먹는 간식인디 최화정님은 아침에 이걸 잡순디야. 할매가 먹어보니께 달콤함은 아이스크림 대신 딱 좋겠어서 할매 서타일로 바꿔봤슈. 아이스크림이 너무 땡길 때 이멀전씨용으로 먹어보더라고. 요거트는 대용량으로 파는 것이 저렴하니께 참고하슈. 작은 요거트도 오케이. 대신 요거트는 무가당으로 선택하고 그릭 요거트는 먹다가 임플란트 심어버리니께 주의하슈. 넓은 그릇에 요거트, 알룰로스를 넣을 건디 이걸로는 요거트의 시큼함을 못 잡어. 여기서 할매의 킥, 바로 바닐라 오일을 네 방울 넣는 것이요. 요거트의 시큼함을 좋아하면 생략해도 되어야. 인자 그릇에 부어줄 건디 깊은 그릇 말고 야트막한 걸로 준비여잉. 잘 떨어지도록 종이 호일을 꼭 깔아주더라고. 없다면 랩이나 비닐을 씌워불어. 쪼로록 얇게 부어주고 인자 좋아하는 과일 받고 견과류 대신 그래놀라를 뿌려주면 별이 다섯 개요. 냉동실에서 두 시간 이상 깡깡하게 얼리고 적당하게 잘라주면 끝. 제철 과일을 쓰면 다양하게 먹을 수 있으니께 야무지게 응용해보더라고. 요렇게럼 한입 크게 먹어보면.